떠나고 난 빈자리에 피어나는 은은한 수묵화. 뒷모습. 뒷모습이 아름다운 그대여. 앞모습을 보지 못했지만 그 모습 능히 짐작 간다오. 사람들은 앞모습만 보느라 뒷모습 예쁜 사람을 외면하거나 조롱하는데, 앞모습은 성형으로 바꾸고 화장으로 치장이 가능하나 뒷모습은 치장도 어렵지요. 머문 자리에 남겨진 향기는 쉬 느껴지지 않지만 결코 감출 수는 없지요. 마주서면 볼 수 없지만 돌아설 때 살짝 비치거나 떠나고 난 빈자리에 피어나는 은은한 수묵화 같은 것이랍니다. 뒷모습. 어느 날 길을 가다 뒷모습이 아주 아름다운 여성을 보게 되었다. 그런 경우 통상 우리 남자들은 얼굴이라도 한번 보려 앞질러 가면서 얼굴을 살짝 엿보기도 하는데, 그날은 일행이 있어 보지 못한 것이 못내 아쉬워 그 느낌을 시로 표현하겠다. 남녀 할 것 없이 사람의 심리가 비슷할 것이라는 전제하에 내가 이 글을 쓰는 것인데, 만약 아니라면 나만의 참으로 쑥스러운 고해성사가 될 것 같지만 어쩔 수 없다. 거짓으로는 공감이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. 그렇다면 과연 그분은 자신의 뒷모습을 어떻게 관리했기에 저렇게 아름다울까? 사실 나는 거울도 거의 안 보고 머리도 안 빗고 외모 별로 신경을 안 쓰다 보니 내 뒷모습엔 더더욱 신경을 쓰지 못했다. 그런데 그 생각을 하자 갑자기 머리가 띵하다. 내가 맨날 보이는 앞모습만 신경 쓰느라 뒷모습에 너무 신경을 안 쓴 것은 아닌지, 안 그래도 사시사철 계절 구분도 없는 바지에다 거의 같은 스타일의 옷만 입고 다니니 뒷모습은 더 형편없을 텐데 누군가 내 뒷모습을 보고 흉보진 않을지, 집사람 욕먹이는 것은 아닌지. 여기까지 생각이 닿자 나는 과연 내가 지금껏 만나온 사람들에게 어떤 이미지로 남아있을지, 내가 떠나온 뒷모습은 어떻게 되어 있을지, 다시는 안 볼 것처럼 엉망으로 해놓고 떠나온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된다. 아울러 이제라도 앞과 뒤, 겉과 속을 언제나 투명하고 아름답게 만들고 떠난 뒤 남겨질 뒷모습에도 신경을 써야겠다고 다짐을 해본다.